오늘은 서부권의 이슈인 김포시 풍무 일대 신규 분양에 대해 얘기하려고 합니다. 팔 년 만에 공급으로 풍무지역 공급 가뭄이 해제되었다고 표현되는데요. 물론 지금은 대부분 청약 미달이지만요. 먼저 최근 어디가 어떻게 분양을 했는지 살펴봅시다. 첫 번째, 풍무역 롯데캐슬 시그니처. 풍무동 삼십 다시 일 번지 일원으로 지상 최고 이십팔 층, 아홉 개 동, 칠백이십 세대로 주차대수는 천칠십사 대, 세대당 일 점 사구 대 일이며 전용 육십오, 칠십오, 팔십사 타입이 이천이십팔 년 칠월 입주 예정입니다. 풍무역 이 번 출구에서 직선거리 약 팔백 미터로 도보로는 십이 분 정도 소요됩니다. 가장 장점은 단지 바로 옆에 홈플러스가 있고 신풍초등학교가 약 삼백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분양가 최고가 및 경쟁률 확인해 보겠습니다. 롯데캐슬답게 분양가가 무겁긴 합니다. 이어서 각 타입별로 하나씩 확인해 볼까요? 육십오 에이 타입은 판상형으로 이백육십칠 세대이고 최고 분양가는 약 육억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육십오 비 타입은 타워형으로 백삼십사 세대, 최고 분양가는 약 육억 천팔백만 원입니다. 칠십오 에이 타입은 판상형으로 오십구 세대, 최고 분양가는 약 칠억 천육백만 원입니다. 칠십오 비 타입은 타워형으로 삼십구 세대, 최고 분양가는 약 육억 구천칠백만 원입니다. 칠십오 씨 타입 역시 타워형으로 이십삼 세대, 최고 분양가는 약 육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판상형으로 구십팔 세대, 최고 분양가는 약 칠억 팔천사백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팔십사 비 타입은 타워형이고 백 세대, 최고 분양가는 약 칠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한 줄 요약하자면 주변 시세가 육억 중후반인데 분양가의 옵션을 적용 시 팔억대는 조금 비싼 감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 오퍼스 한강 스위첸. 향산리 오백팔십팔 다시 십일 번지 일원으로 지상 최고 이십오 층, 아홉 개 동, 천이십구 세대로 들어서며 주차대수는 천사백오십육 대로 세대당 일 점 사일 대 일입니다. 전용 팔십사와 구십구 타입으로 구성되었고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팔 년 팔월 예정입니다. 우선 풍무역세권 단지는 아니며 풍무역과는 약 일 점 팔 킬로미터의 거리가 있습니다. 대신 서부간선도로가 가깝고 한강과도 오백 미터 떨어져 일부 한강뷰가 나오는 세대가 있습니다. 분양가 및 경쟁률 확인하겠습니다. 세 군데 아파트 중 청약 접수는 가장 많았습니다. 타입별 평면도 및 세대 비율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은 판상형으로 육백십구 세대로 가장 많고 최고 분양가는 약 육억 구천삼백만 원입니다. 팔십사 비 타입도 판상형으로 알파룸까지 파이브 베이로 백이십 세대, 최고 분양가는 약 육억 팔천구백만 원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타워형으로 백구십사 세대, 최고 분양가는 약 육억 팔천삼백만 원입니다. 구십구 에이 타입은 판상형으로 사십팔 세대, 최고 분양가는 약 팔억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마지막 구십구 비 타입은 타워형으로 역시 사십팔 세대, 최고 분양가는 약 팔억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한 줄 요약하자면 세 단지 중 금액이 가장 저렴하고 일부 한강뷰의 강점이 있지만 현재 대중교통 이용에서 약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 일 단지 기준 풍무동 사백팔십삼 다시 칠 번지 일원으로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열여덟 개 동, 총 천칠백육십구 세대입니다. 세 개 단지가 양도중학교를 감싸고 있는 형태로 들어섭니다. 전용 오십구, 칠십사, 팔십사 타입이 있는데요. 단지별 확인 필요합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팔 년 팔월 예정입니다. 풍무역에서 거리는 약 칠백 미터에서 일 킬로미터로 롯데캐슬과 비슷하며 양도중학교까지 약 이백 미터, 풍무초등학교까지 약 삼백에서 오백 미터 정도로 학교가 가깝습니다. 분양가 및 경쟁률 확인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일 단지이고 세 개 단지 경쟁률은 비슷합니다. 타입별 평면도 및 세대 비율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오십구 에이 타입은 판상형으로 사십 세대, 최고 분양가는 약 오억 구천육백만 원입니다. 오십구 비 타입은 타워형으로 이십 세대, 최고 분양가는 약 오억 팔천칠백만 원입니다. 오십구 씨 타입도 타워형으로 이십 세대, 최고 분양가는 약 오억 팔천이백만 원으로 오십구 타입은 모두 삼 단지에 있습니다. 칠십사 에이 타입은 판상형으로 삼백 세대, 최고 분양가는 약 육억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칠십사 비 타입은 타워형으로 백삼십이 세대, 최고 분양가는 약 육억 팔천칠백만 원입니다. 칠십사 씨 타입도 타워형으로 백삼십오 세대, 최고 분양가는 약 육억 팔천백만 원으로 일, 이, 삼 단지에 모두 있습니다. 각 단지별 금액 차이는 조금씩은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판상형으로 육백일 세대, 최고 분양가는 칠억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타워형으로 이백구 세대, 최고 분양가는 칠억 오천구백만 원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도 타워형이며 백십육 세대, 최고 분양가는 칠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일, 이 단지에만 있고 총 세대 중 백구십육 세대는 민간임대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한 줄 요약하자면 위치와 가격은 롯데캐슬과 비교되겠는데요. 해링턴의 분양가가 살짝 낮고 더 대단지이지만 브랜드 선호도는 롯데캐슬이 더 높아서 오히려 스위첸과 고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라고요? 풍무가 칠억, 팔억이나 한다고요? 분양가가 이게 맞나 싶죠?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재비 상승, 인건비 상승, 토지비 상승 등 죄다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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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뿐이니 분양가도 상승할 수밖에요.
이런 상승이 반영된 게 현재 주변 시세 육억 중후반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게다가 풍무 일대 호재가 몰려오고 있잖아요. 풍무 역세권 개발도 있고 한강 시네폴리스도 다시 가동되는 걸 보면 호재에 대한 주택 가격 상승이 어느 정도는 선반영이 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풍무역세권 개발은 여섯 개 부지에 육천 세대 가까운 공급이 나온다는데 과연 지금 주변 시세대로 육억대에 분양을 할까? 라는 게 의문이죠. 어느 정도 예상 분양가가 잡혀있겠지만 지금 언급하는 세 군데 아파트 단지들이 분양률이 나온다고 한다면 최소 지금의 분양가 아니면 그 이상을 건설사, 시행사에서 내놓지 않을까요? 최근 이사 계획이 있거나 지금 물건들을 잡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제 의견은 풍무역세권 개발 분양을 기다렸다가 연기된 오 호선이 예타 통과하면요. 이사는 무슨 이사, 그냥 살자 하지 않을까요? 조금 늦더라도 인구 유입이 늘어나면 결국 교통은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현재 적응 못하는 칠억대의 분양가가 그립다는 시절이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국평 팔십사 타입의 선호도 높은 판상형 A타입의 분양가와 세대수, 경쟁률을 비교하면 롯데는 팔십사 타입보다는 작은 평형대들이 주력이라고 볼 수 있고 분양가는 세 군데 중에서는 제일 높게 나왔지만 청약 경쟁률은 나름 선방했다고 봅니다. 케이씨씨는 팔십사 타입이 주력이고 역세권이 아닌 위치에 약점이 있어서인지 세 군데 중에서는 유일하게 분양가를 육억대로 맞추려고 한 게 보이네요. 분양가 때문인지 청약 경쟁률 또한 높게 나왔어요. 이게 정당 계약으로 이어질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말이에요. 효성도 팔십사의 세대 비율이 높은 편인데 앞서 분양한 롯데의 분양가를 봐서 그럴까요? 예상됐던 결과일 수도 있겠지만 경쟁률이 처참하게 나왔어요. 그래도 결국엔 다 주인을 찾아가긴 하더라고요. 그게 내가 아닐 뿐이지요. 분양가로 끝나면 그래도 사볼만한데 아직 남아있는 게 있죠? 유상옵션과 발코니 확장 비용 등 아직 남았어요. 이건 또 얼마나 들어가는지 확인해 볼까요? 금액은 청약홈 모집 공고문을 참고했고 가격 측정은 최상 옵션으로 계산했기 때문에 풀옵션 금액을 보고 폰이나 마우스를 집어던지지 않길 바랍니다. 단순하게 숫자를 더했기 때문에 유상옵션의 범위, 사용 제품의 차이로 금액차가 낮거나 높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시스템 에어컨은 다섯 대 기준이고 제품 회사나 모델의 차이로 이해 가능한 가격대이고 가전도 풀옵션으로 이 정도 가격차면 큰 차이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진짜는 지금부터인데요. 가구나 마감재를 풀옵션으로 하시는 분들은 적기 때문에 금액 참고만 해주고 문제는 발코니 확장비 아닐까 싶습니다. 아파트별 서비스 면적이 차이나긴 하겠지만 좀 심하게 차이나기는 합니다.
아니면 롯데나 효성의 서비스 면적이 아주 아주 넓다면 조금은 이해될 것 같아요. 분양가와 옵션가를 더하면 어느 정도는 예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집을 사기는 점점 어려워지지 않을까 하는데요. 지금 시기에도 집을 사야 하는가? 산다면 왜? 어디를? 인 것 같아요. 현재 전세 물량이 줄어드는 추세고 대출 규제도 심해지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고가는 계속 찍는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는데 지역과 위치, 브랜드, 연차 등 차이는 더 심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풍무 일대 분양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망설여지는 건 사실이지만 감히 예측컨대 신축의 인기가 지속되는 풍무역 일대, 한강 시네폴리스 일대는 투자가 아닌 실거주가 목적이라면 지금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이십구 년 입주 물량이 일만 세대가 넘으니 전세는 잠시 내려가겠지만 매매가는 내려가지 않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오늘 비교한 세 아파트 중에서 본다면 약간의 투자성, 집값 떨어지는 것에 대한 우려, 자금 부족 등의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은 케이씨씨건설의 오퍼스 한강 스위첸을 추천드립니다. 아니다, 나는 김포공항, 마곡, 여의도 출퇴근 등 풍무역을 많이 이용하고 앞으로 출산 계획 및 영유아가 있어 주변에 학교가 필요한 분들은 효성건설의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를 추천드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롯데건설의 풍무역 롯데건설 시그니처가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다만 낯선 분양가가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결국엔 세 군데 모두 완판되고 다들 입주할 테니 말이에요. 앞에서는 언급하지 않았던 오 호선과 지티엑스 D 노선의 예타. 여기서 예타란 무엇을 하는 걸까요? 예비 타당성 조사의 줄임말로 국가의 재정이 투입되는 대형 사업에 무조건 거치는 절차인데요. 경쟁성이 있는지, 타당성이 있는지 등 다양한 지표로 평가하는 거예요. 조금 자세히 보면 지형, 인구, 교통량, 도시 계획 등의 기초 자료를 분석하고 공사비 등 관련 사업의 추진 비용과 운영비, 유지보수비 등의 비용을 추정하고 인구수, 경제 성장률, 예상 승객수 등의 수요도 예측해야 돼요. 그리고 차량 운행비 절감, 환경 오염 감소, 주차비 절감 등 편의까지 추정하고 경제성 또한 분석해서 결과를 알려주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티엑스 D노선의 예타가 통과된 지금 오 호선의 결과도 아주 중요한데요. 쉽게 통과되기는 힘들겠지만 작년부터 속도가 붙어서 올해 하반기에는 결과가 나온다고 하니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요?
아직까지 너무 오랜 기간이 걸려서 부정적인 시선이 많기도 하고 사업성이 부족하다, 지티엑스, D 노선과 겹친다 등 부정적인 시선들의 글들이 눈에 많이 띄는데 챗지피티에게 물어봤어. 제가 찾아보는 글들보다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을 테니 말이에요. 정말 단순하게 물어봤는데요. 사업성이 충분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하네요. 어떤 이유에서일까요? 김포와 인천의 오랜 노선 전쟁과 경제성이 낮아서 지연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의 흐름은 예타 통과 가능성이 높다고 하니 다들 부정적으로 보는데 같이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지 않을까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도 당장 계획된 일만 가구 유입, 약 이만여 명 유입으로 계산해도 현재 김포골드라인도 턱없이 부족한데 대책안이 필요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요약해서 정리하고 마무리를 지어볼까요? 풍무역 일대 현재 시세는 육억 중후반으로 형성되어 있고 신규 분양가는 상승하여 옵션 포함 칠억대, 팔억대까지 오른 상태인데요. 현재는 적응 안 되는 가격대이지만 약 이 년 뒤에는 적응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분양가가 저렴한 아파트들부터 분양이 완료될 것으로 전망되고 지금은 청약통장을 쓰지 않고 미분양 물건을 매수해도 괜찮을 것으로 요약합니다. 롯데건설의 풍무역 롯데캐슬 시그니처입니다. 육오 타입 분양가 육억 초중반부터이고 칠사 타입은 육억 후반부터입니다. 팔사 타입은 칠억 후반부터입니다. 장점은 단지 바로 옆 홈플러스가 있고 신풍초등학교가 삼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며 롯데캐슬 브랜드 선호도가 높습니다. 케이씨씨건설의 오퍼스 한강 스위첸입니다. 팔사 타입 분양가 육억 후반부터이고 구구 타입은 팔억 초중반부터입니다. 장점은 일부 세대 한강뷰가 가능하다는 점이고 신규 분양 중에서는 분양가가 저렴한 편입니다. 효성건설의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입니다. 오구 타입 분양가 오억 후반부터이고 칠사 타입은 육억 후반부터, 팔사 타입은 칠억 중반부터입니다. 장점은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아주 가깝고 세 군데 아파트 중에서는 제일 대단지입니다. 풍무역 롯데캐슬 시그니처, 오퍼스 한강 스위첸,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 분양 문의는 일육육육 일육구이. 요즘 뜨는 부동산 채널에서는 풍무 이외 수도권 모든 아파트, 오피스텔 분양 관련 상담 및 문의가 가능합니다. 어느 아파트를 사야 하는지 선택에 어려움이 있거나 고민이 있는 분들도 문의주세요. 대표번호 일육육육 일육구이.